네, 안녕하세요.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제7회 6번 문제 들어갑니다. 무관한 문장을 찾는 문제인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글의 주제를 찾는 것이죠. 글쓴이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에 따라서 쭉 읽어가다 보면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답으로 찾으시면 되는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네, 문장 한번 들어가 볼게요. When handled in an unhealthy manner. 자, handle은 다루다라는 뜻이죠. 다루어질 때 어떻게 다루어지죠? 아주 건강하지 않은 방식으로 다루어질 때 manner, 방식이라는 뜻이죠. Conflict can cause, 여러분들의 분쟁, 마찰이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Irreparable rift, irreparable, 돌이킬 수 없는 이란 뜻이에요. 돌이킬 수 없는, repair 할 수 없는, 고칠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rift는 균열, 틈, 이런 틈을 만들 수 있고요. Resentment, 분개, 분노를 자아낼 수도 있고요. And breakups, 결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But when resolved, 해결될 때 in a healthy way, 건강한 방법으로 it increases, 증가시킨다. Our understanding, 이해를 of one another, 서로 서로에 대한. Build, 만듭니다. Trust, 병렬 구조예요. 신뢰를. 그리고 strengthens, 강화합니다. Our relationship bonds, 우리의 관계의 어떤 결속, 유대를, bond를. If you are out of touch, 접촉이 없는, 즉 잘 모르는 이란 뜻이죠. 여러분들의 감정, with your feelings, 여러분의 감정을 잘 모르면 or so stressed, so that 구문이거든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러다 보니 that you can only pay attention, 오직 집중할 수 있어. 뭐에만? To an unlimited number of emotion, 어떤 제한된 감정에만 집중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은 you won't be able to understand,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뭐를요? Your own needs, 여러분들의 필요를. 그러므로 if you don't understand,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없다면 what you really want, 당신이 정말로 원하는 것을, you will have a hard time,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어요. 자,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어떤 어려움을 겪냐? Communicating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리고 staying in touch with, 접촉하는 거죠. 즉 붙잡고 있는 거야. 무엇을 붙잡고 있냐? What's really troubling you, 정말로 당신을 괴롭히는 것. 그걸 잘 알고 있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자, 글쓴이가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과 스트레스 수준을 잘 조절하고 흥분하지 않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온 문장을 보세요. There is nothing, 없습니다. More calming, 더 편안하게 하는 것은 to your nervous system, 너의 신경체계를 뭐보다 communicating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과의 의사소통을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죠? Who makes you feel, 여러분들을 안전하다고 느끼게 만드는, 그리고 understood, 이해되어진다고 느끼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것이 문제 해결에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전체적으로 어떤 문제 해결이라는 내용은 포인트는 같지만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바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하다? 자신의 감정을 알고 자신의 스트레스를 잘 조절해야 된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부분과 맞지 않습니다. 글쓴이의 주장과 맞지 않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문장으로 가볼게요. Therefore, 그러므로 to successfully resolve, 성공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a conflict, 분쟁을, 마찰을 you will need, 여러분들이 필요합니다. 뭐가? To quickly manage your stress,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빨리. While remaining alert, 정신을 차리는 상태를 유지하는 동안에, 흥분하지 말라는 얘기죠. And comfortable, 그리고 편안함을 유지하는 동안에 하면서 한편으로는 이런 것들을 계속 유지를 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만큼? 충분히, 충분히, 충분히로 해석해야 됩니다. With your emotion, 여러분의 감정에 있어서 말이죠. 얼만큼? To react, 반응할 만큼 충분히. 어떤 방식으로? 건설적인, constructive ways, 건설적인 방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4번, 주제와 맞지 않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방법에 입각해서 전체 내용을 읽어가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요. 더더욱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면서 순서대로 쭉 읽어가면서 내용이 한 물밑에서 쭉 올라오면서 여러분 생각의 그림들이 잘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고 즐거운 공부가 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